안녕하세요, muko입니다. 40살이 된 3인 가족의 평범한 워킹맘이에요. 저는 기관에서 수업을 하며 돈을 벌고 있는 프리랜서 음악 강사입니다. 그리고 3대가 덕을 쌓아야 가능하다는 주말부부 4년차예요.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넣습니다. 이번 주는 일이 거의 없어요. 방학 기간이거든요. 아들 학교에 보내고 남편은 새벽 일찍 나갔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사과를 먹고 있어요. 느긋하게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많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느긋하게 더 누워있다가 슬슬 일어났어요. 오늘은 화장실 청소를 찍어봤습니다. 화장실 청소할 때는 위에 있는 것을 모두 치우고 물을 전체적으로 다 뿌린 다음 세제도 전체적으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수세미를 들고 여기저기 문질러줘요. 변기 청소는 찍지 않았습니다. 혹시 불편하실 분이 계실까봐. 화장실 청소할 때 세제를 유한락스로 쓰는데요. 손이 잘 안 가는 틈새 같은 경우 밤에 뿌려두면 아침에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항상 이걸 사게 되네요. 마지막으로 전체를 헹구면 끝입니다. 마무리는 물기를 최대한 없애줘요. 책상 닦는 용도의 걸레로 위에 물기를 대충 제거해주고 바닥과 변기는 스퀴지로 물기를 제거해주고 건조를 시킵니다. 마트에 있는 정비소에 왔어요. 브레이크 등이 고장났거든요. 사장님이 30분 뒤에 오라고 하셔서 구경하러 내려왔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이쁜 것들이 참 많아요. 딱히 살 것도 없고 사지도 않을 거지만 구경하는 게 왜 이렇게 좋을까요? 가격을 구경하는 것도 좋은 구경거리입니다. 나중에 필요할 때 최저가로 살 수 있으니까요. 5,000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할 일은 아들 학원에 와서 등록하는 것이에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나름 바쁜 하루네요. 이번에는 싱싱장터에 가서 과일을 사려고 합니다. 저를 위해서는 사과를, 아들을 위해서는 딸기를 사요. 오자마자 추추 산책도 시켜주고 그 사이 아들이 와 있네요. 학원 가기 전에 간식으로 딸기를 주려고 합니다.
딸기 먹어.
아들이 학원 가고 나서 저녁 준비를 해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김치 참치 볶음밥을 해줍니다. 참치기름을 빼주고 김치는 시댁에서 받아왔어요. 어머님이 봄에 먹을 김치를 잘못 주셨다고 안타까워 하셨는데 색깔이 좀 연하긴 해도 맛있어서 꺼내서 먹습니다. 볶음밥을 할 때는 파기름을 먼저 내요. 그리고 차례대로 볶고 양념은 이번에 굴소스만 넣어줬어요. 김치 맛에 따라서 양념을 달리하는데 설탕을 조금 넣을 때도 있고 참치액젓을 넣을 때도 있고 그때그때 다릅니다. 파가 많다며 투덜대며 다 먹은 아들이에요.
소파에 누워있는 사람은 남편입니다. 새해 전에 휴가를 내고 왔어요. 소파와 한 몸이 되겠다고 결심을 하네요. 아들은 학교에 보내고 저는 오늘 한 군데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만들어 놓은 고추장 소고기 볶음을 쓱쓱 비벼서 먹고 일하러 갑니다. 저녁 시간이 됐어요. 지난 영상에서 남편이 축하받을 일이 있어서 여기저기 선물을 받아왔는 걸 보여드렸는데 치킨 쿠폰도 친한 분이 보내주셨네요.
아빠는 게임한다고 지금 안 오고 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뭐야? 로제 떡볶이 같아. 그지?
2024년 마지막을 맛있는 치킨과 함께 행복하게 보냈습니다. 무탈하게 잘 가줘서 고맙다. 2024년 안녕. 드디어 새해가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떡국을 해먹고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2025년도에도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등산을 하러 갑니다. 높은 산은 아니고 동네 낮은 산이긴 하지만 그래도 새해엔 움직여줘야죠. 등산을 하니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20대 회사 다닐 때 1월 2일이면 직원 모두가 등산을 했거든요. 그땐 이럴 거면 하루 더 쉬게 해주지 웬 등산이냐며 투덜댔는데 나름 되게 깊은 뜻이 있었구나 하며 나이 40에 그 뜻을 이해하게 됩니다. 마지막 정상으로 가는 길이에요. 우리네 인생이 그렇듯이 정상이 가까울수록 심하게 가팔라져서 힘들었어요. 드디어 도착! 열심히 올라온 다른 가족들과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도 나눴습니다. 내려와서는 샤워를 깨끗하게 하고 아들은 친구 만나러 가고 각자 새해 계획을 세워봐요. 새해가 됐으니 시간 날 때 절친들도 만나줍니다. 브런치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새해라고 친한 언니가 브런치를 사준다고 해서 얻어먹었어요. 다음번에는 꼭 제가 사겠습니다. 아이들도 방학하니까 방학하면 만날 시간이 없거든요. 방학이 끝나면 한 명은 복직을 하고 그래서 시간 날 때 부지런히 만나줍니다. 새해부터 만나면 편하고 기분 좋은 사람들과 재미있는 수다와 맛있는 음식, 기분 좋은 새해 시작입니다. 모임이 끝나고 집에 와서 설거지를 해요. 새해 계획이 있으신가요? 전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남편이 묻더라고요. 아들하고 저에게 새해 목표가 뭐냐고. 그래서 생각해봤어요. 남편은 영어 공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돈 모으기라고 답했네요. 절약하는 생활을 담는 유튜버지만 사실 저는 돈을 못 모으고 있거든요. 투자 실패로 인한 빚도 있고 집 대출도 있어서 말 그대로 생계형 맞벌이입니다. 그래도 올해는 상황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목표로 잡아봤어요. 파이팅!
다이어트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목표는 건강한 음식을 더 많이 해먹는 것도 추가해야겠네요. 장보기를 하러 왔어요. 몇 시간 뒤에 친언니가 조카들을 데리고 내려온대요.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마트에서도 사고 쿠팡에서도 사고 해서 총 12만 6,260원치 장보기를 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네요. 귀여운 조카들. 저녁을 차려줬어요. 장보기 한 걸로. 이 식탁은 들임받은 식탁인데 식탁보를 빨려고 뺐더니 화면빨이 좀... 밥 먹고 잠시 나왔습니다. 조카들은 역시 에너지가 넘쳐요. 집에만 있으면 좀이 쑤셔하는 스타일. 집돌이 아들도 덩달아 움직이니 좋습니다. 독서 시간이에요. 자기 전에는 역시 제일 좋아하는 것을 하게 해줍니다. 아들 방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잘 준비를 해요. 원래 오늘 계획은 거창했어요. 저녁에 언니와 조카들이 다시 올라갈 예정이라서 아침 산책 가볍게 해주고 그리고 빙상장을 갔다가 공원에서 농구도 하고 그리고 오후 4시쯤 올라가기 전에는 테니스장을 예약해서 테니스를 치고 올라가려고 했었죠. 하지만 또 우리네 인생이 늘 그렇듯 계획대로 되지가 않아요. 아침부터 첫째 조카의 컨디션이 급 저하가 되더니만 감기가 전날 밤 산책이 너무 추웠던 탓일까요? 결국 약 먹고 집에 누웠습니다. 그 김에 아들하고 첫째 조카는 집에서 영화를 보고 언니와 저는 둘째 조카만 데리고 산책을 해요. 오늘 계획은 모두 무산됐어요. 지난번 서울 갔을 때는 아들이 아파서 그냥 내려왔는데 하지만 이러면 어떠하고 저러면 어떠한가요? 함께 만나서 좋았으면 그걸로 됐죠 뭐. 언니네를 기차역에 데려다주고 가는 길입니다.
형아 와서 재미있었어?
응.
응. 형아 아파가지고 아쉬웠다, 그지?
그러니까.
같이 운동할 수 있었는데. 다음에 또 있어, 기회가.
맞아.
12월 생활비를 공유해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12월 지출이 많았어요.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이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생활비가 총 125만 3,532원이 나왔어요. 120만 원 이하가 목표였는데 넘어버렸습니다. 어쨌든 2025년의 해가 밝았네요. 지혜와 성장을 상징하는 푸른 뱀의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풍요가 넘치길 기원합니다. 2025년도에도 muko 채널과 함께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